자, 좌측에 있는 게 이제 M 스포츠. 잠깐만. 시작. 좌측에 있는 게 이제 럭셔리 모델, 이제 우측에 있는 게 오케이.
베이스로 갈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네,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이동욱 대리입니다. 일단 오늘 또 이렇게 출고를 앞두고 있는데 두 대를 한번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일단 좌측에 보이는 게 이제 M 스포츠고요. 요번에 우측, 자, 좌측에 있는 게 이제 M 스포츠. 잠깐만. 시작. 좌측에 있는 게 이제 럭셔리 모델, 이제 우측에 있는 게 오케이.
베이스로 갈게요.
자, 좌측이 이제 530i 베이스 모델, 우측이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번 달에 5 시리즈만 현재 날짜가 1월 30일인데요. 차량 번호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같은 날에 등록하다 보니까 이렇게 차량 번호가 거의 동일한데요. 이번 달에는 이제 5 시리즈만 4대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차량도 제 출고 차량입니다. i5. 네, 이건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오늘 좀 눈여겨 보셔야 될 부분이 이제 좌측에는 이제 베이스, 이제 M 스포츠 모델인데 전면부에 이제 디자인이랑 휠, 그 다음에 블랙 시트, 브라운 시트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는 차량 금액은 이제 8,420만 원, 그 다음에 이제 M 스포츠는 8,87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400만 원이라는 금액 차이가 있지만 이제 전면부의 디자인과 이런 휠 이런 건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따로 이제 옵션의 차이는 없고 디자인 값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헤드램프 다 동일하고 이제 범퍼의 디자인이 좀 틀립니다. 요번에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530i가 무조건 4륜으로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디자인이 좀 차이가 좀 틀리고, 이제는 뭐 스포츠가 좀 과하다, 뭐 개인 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량이 더 많이 판매가 된다기보다는 취향에 따라 선택해 주시고 출고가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휠 디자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휠 디자인, 자, 보시면 이제 휠 저 20인치 M 스포츠 들어가고요. 베이스는 19인치입니다. 휠 디자인이 좀 틀리고, 그 다음에 이제 4피스톤 이제 기본 스탠다드 캘리퍼 들어가고요. M 스포츠는 블루 캘리퍼가 들어갑니다. 네, 이거에 좀 차이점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미쉐린의 지금 한국 타이어인데 이게 급을 나눈 게 아니라 같은 타이어 이제 한 10개 정도의 동급인 모델인데 랜덤으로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하실 수는 없고 저희도 출고차가 와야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휀다 보시면 이렇게 M 배지 있고, 여기는 이제 휀다가 좀 깔끔하죠.
컬러도 지금 블랙 사파이어 컬러, M스포츠는 카본 블랙 컬러. 보시면 어두운 컬러긴 한데 M스포츠는 카본 블랙 컬러가 들어갑니다. 스탠다드에서는 카본 블랙은 선택이 안 되고 블랙으로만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밑에 쪽 보시면 약간 또 여기 모형이 있죠? 이것도 스탠다드에만 들어간다는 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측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이제 크롬으로 이제 들어가고 M스포츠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블랙 컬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크롬으로 들어갔을 때 고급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롬 죽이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시공하셔도 저는 깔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썬팅도 재밌게도 이제 다른 차주분입니다. 같은 차주분 아니고요. M스포츠는 저희 후포옵틱 푸나세 제품, 여기는 이제 솔라가드 퀀텀, 거의 양대 산맥이죠, 썬팅계. 그래서 대부분 많이 진행해 주시는데 푸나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약간 좀 비반사가 아닌 좀 스모그 재질의 썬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도 거의 비반사로 제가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퀀텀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썬팅 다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차이점이 사실 크게 없어요. 그래서 후면부 보시면 이렇게 이제 좌측에 xDrive 사륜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리어 램프는 디자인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부에 들어갔을 때 이제 디퓨저는 베이스 모델은 이제 크롬으로 이제 포인트 들어가고 따로 스포츠 모델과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이제 스탠다드지만 휠 자체가 이제 스포츠 형식의 이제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번엔 막 스탠다드다 이제 럭셔리라는 명칭이 사라졌고 베이스 모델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베이스 모델인데도 좀 이제 M 스포츠의 디자인 같은 휠이기 때문에 요즘 530i는 사실 이렇게 모델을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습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이제 530 같은 경우는 풀 체인지 되면서 이제 가죽의 재질이 좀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톤 형식으로 지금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원톤이 아닌 이제 상단 부분은 그래서 이제 그레이 재질 색상, 그레이 색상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투톤입니다. 그리고 이 컬러를 했을 때 좀 더 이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은 헤드라이너가 약간 그레이 계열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느 통일성이 있어서 인터랙션 바로 봤을 때 야간에 좀 더 고급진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실내에 탔을 때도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헤드램프를 조작할 수 있는 건데 굉장히 간결하게 변경됐고요. 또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핸들 디자인이 틀립니다. 이게 장거리 주행했을 때 저는 이제 T자 M 스포츠 핸들보다 훨씬 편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장거리 주행이 뭔가 좀 용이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역시 저는 블랙 시트를 많이 좀 추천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이제 center fascia, 이제 대시보드 모든 게 다 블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블랙 시트를 선택했을 때 확실히 실내에서 주는 고급진감은 브라운 시트보다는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브라운 시트보다는 블랙 시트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키도 좀 다른 부분인데요. 이제 스탠다드 저희 휠 이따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카드키 이렇게 총 3개입니다. 그래서 블랙 시트도 많이 지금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자, 뒷좌석도 이제 상단과 다르게 뒤 보시면 다르죠? 네, 뒤에 판은 다 그레이 계열, 그 다음에 이쪽도 상단은 그레이, 네, 투톤으로 좀 들어가서, 그 다음 제가 매트는 지금 코일 매트를 좀 깔아드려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5 시리즈는 글라스 루프라는 점, 썬루프가 열리지 않습니다. 네, 통으로 글라스 루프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뒤에 4존 에어 컨디셔너 터치로 좀 가능해서 확실히 좀 고급진감을 더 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키트인데 옷걸이나 이제 따로 이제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걸 구매하셔서 따로 이용할 수도 있고, C타입으로 이제는 지원을 하기 때문에 보다 빠른 휴대폰 충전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브라운 시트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은 이제 브라운 시트입니다. 한번 브라운 시트 보시죠. 자, 브라운 시트에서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상단에 이제 똑같은 컬러감이 들어가지만 시트의 컬러가 다르고 핸들의 디자인이 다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키가 다릅니다. 자, 2열 보시면, 자, 그래서 사실 이게 좀 큰 차이는 없는데 컬러적으로 M스포츠가 좀 더 헤드라이너는 어둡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도 크게 차이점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530i 모델별로 짧게 설명해 드렸는데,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어서 오늘 고객님들께 다 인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시승이랑 그 다음에 또 할인 잘 만들어서 견적서도 한번 제가 좋은 견적서 제공해 드리고요. 그다음에 좋은 건 이제 저금리도 하고 있기 때문에 1월이에요. 이제 2월 넘어가도 유지될 수 있으니 연락 주시면 제가 설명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